살롬, 하나님의 귀한 자녀 여러분, 삶의 깊은 의미를 탐구하는 여정에 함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에 있는 질문, 그러나 종종 우리가 분리해서 생각하곤 하는 두 가지 거대한 주제를 하나로 엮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께서 지셔야만 했던 십자가의 관계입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기적, 즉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그분의 고통스러운 죽음을 별개의 사건처럼 여깁니다. 마치 전반전과 후반전이 다른 경기처럼 말이죠. 하지만 만약 이 둘이 처음부터 하나의 거대한 교향곡을 이루는 분리될 수 없는 악장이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 깊은 묵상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이 귀한 말씀을 더 널리 퍼뜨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은혜의 이야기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돕는 귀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교회가 오랫동안 복음서의 진짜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 예수님의 가르침, 그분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그리고 그분에 관한 무수한 매혹적인 이야기들을 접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들이 어떻게 우리의 신학적 토대를 이루는지, 특히 하나님 나라와 십자가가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사후세계나 천당에 대해 직접적으로 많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물론 부활에 대해 질문하는 사두개인들에게 답하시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으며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하나님 나라의 선포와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지난 2대 3세기 동안 많은 신학자들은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선포에만 집중한 나머지 십자가의 의미를 이야기의 뒷전으로 밀어냈습니다. 마치 많은 교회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과 제자도에 집중하다가 정작 그분의 죽음이 갖는 의미는 희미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18세기부터 일부 학자들은 예수를 실패한 유대인 혁명가로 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당시의 다른 혁명가들처럼 권력에 의해 체포되어 죽었고 그의 제자들이 이후에 기독교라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시각은 19세기 독일 신학계를 중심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당시 신학 연구를 주도하던 많은 학자들은 복음서의 유대적 배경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이해하기보다는 유대교라는 낡은 종교의 틀을 깨고 믿음이라는 보편적인 가치를 전한 위대한 스승으로만 보려고 했습니다. 율법의 행위를 통한 구원을 거부하고 믿음을 강조한 바울의 서신을 오해하여 유대적인 모든 것을 낡은 것으로 치부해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 전체가 들려주는 거대한 이야기의 흐름을 놓치는 것입니다. 이야기의 진정한 맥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제자들은 슬픔에 잠겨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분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희망은 십자가와 함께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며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들 같으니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더디 믿는구나. 그리스도가 마땅히 이런 고난을 겪고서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서와 모든 예언서를 비롯한 성경 전체에서 당신에 관해 기록된 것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그 거대한 서사를 예수님께 직접 들을 수 있었다면 말입니다. 그 서사의 핵심은 바로 유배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 그리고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노예가 된 이스라엘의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죄 때문에 유배를 당했고 그 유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비록 바벨론에서 돌아왔지만 페르시아, 그리스, 그리고 로마의 지배 아래에서 여전히 노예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서에서는 유배가 70년이 아니라 70년의 7배인 490년 동안 계속될 것이라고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땅에서 노예였던 것입니다. 유배당한 자들에게는 두 가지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바로 새로운 출애굽을 통한 해방과 그 유배의 원인이었던 죄의 용서입니다.
유대력에서 노예 해방을 기념하는 유월절과 죄를 용서받는 대속죄일은 전혀 다른 날입니다. 하지만 제2성전 시대, 즉 끝나지 않은 유배의 시대를 살던 유대인들에게 이 두 가지 소망은 하나로 겹쳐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31장에 약속된 새로운 언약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사야 40장에서 55장에 예언된 야훼 하나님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영광스러운 장면도 아직 펼쳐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예루살렘의 통곡의 벽에 가보면 여전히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깊은 갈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작은 종이에 기도를 적어 벽 틈에 꽂아 넣습니다. 그곳은 한때 하나님이 거하셨던 곳이지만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다시 돌아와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고 이 땅에 정의와 자비를 채우셨다고 믿지 않습니다. 그런 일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에스겔서 마지막에 약속된 하나님의 영광, 즉 세키나가 성전에 다시 가득 차는 그 약속은 아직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이스라엘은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 성경의 저자들, 특히 사복음서 저자들이 뛰어든 거대한 이야기의 배경입니다. 이스라엘의 유배, 고통 속에서 신음하며 기다리는 이스라엘, 그리고 반드시 돌아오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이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모두 예수님의 이야기를 바로 이스라엘 이야기의 완성으로 그려냅니다. 마태복음 한 장은 족보로 시작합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 족보를 지루하게 여기며 건너뛰지만 1세기 유대인에게 이것은 충격적인 시작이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 다윗부터 바벨론 유배까지 14대, 그리고 유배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 이 구조는 이제 역사의 절정이 도래했다고 선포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 절정의 핵심 인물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 다윗, 유배, 그리고 메시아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는 자기 백성을 죄로부터 구원할 자로 소개됩니다. 제2성전 시대의 언어로 죄로부터의 구원은 곧 유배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했습니다. 죄가 유배의 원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40장에서 55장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약속, 당신의 백성을 억압했던 이방 권세를 무너뜨리시는 약속, 그리고 무엇보다 죄사함과 새로운 언약, 나아가 새로운 창조에 대한 약속이 가득합니다.
다니엘서는 세상 제국들이 악을 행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비전을 보여줍니다. 이 시기에 유대인들은 고난의 의미에 대해 깊이 고뇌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난이 단순히 구원으로 가기 위해 거쳐야 할 과정이 아니라 어쩌면 구원을 이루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싹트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카베오서 2장 7절은 시리아의 박해 아래서 일곱 형제와 그 어머니가 끔찍한 고문을 당하며 순교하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형제들은 죽어가면서 자신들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임한 진노를 끝내주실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다음 장인 8장에서 유다 마카베오가 승리를 거두기 시작합니다. 마치 이 순교자들의 고난과 죽음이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연 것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사복음서는 이스라엘의 소망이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이방의 지배에서 벗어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님이심이 드러나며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백성 가운데 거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시편의 수많은 구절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그의 메시아가 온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 소망의 핵심은 단순히 벌을 면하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한 인간, 즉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온 창조세계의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생명과 사랑이 우리를 통해 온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고 우리를 노예로 삼았던 어둠의 권세들이 무너져야 했습니다. 이 모든 소망이 성경을 따라 라는 구절 속에 응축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거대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분은 단순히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좋은 가르침을 주시다가 갑자기 방향을 틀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시편과 예언서에 나타난 고대 유대인들의 소망 그 자체였습니다. 이사야 52장에서 너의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라고 시온에 외치는 그 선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복음입니다. 놀랍게도 구약성경은 하나님의 나라와 고난받는 종의 이미지를 나란히 놓습니다. 시편 22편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고난받는 자의 절규로 시작하여 왕권은 주님의 것이요 주님은 모든 나라의 통치자이십니다.
라는 하나님 나라의 선포로 끝납니다. 이 둘은 원래 하나였는데 우리가 그것을 분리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왕이 되실 때가 바로 지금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가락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우주적 권력 구조의 근본적인 돌파가 일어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당장은 카이사르와 빌라도와 헤롯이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들도 이 새로운 왕의 통치를 깨닫게 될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예수님께서 소외된 자들과 함께 식사하신 것은 단순히 가난한 이들에게 친절하라는 교훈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동전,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은 기쁨의 잔치, 즉 하늘과 땅이 함께 기뻐하는 하나님 나라의 표적이었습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할 때 하늘에서 기쁨이 넘친다는 것은 죄로 인해 시작된 유배가 끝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되는 언약적 사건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정점은 어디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유월절을 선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셨습니다. 새로운 출애굽 사건과 새로운 대속죄일 사건을 하나로 통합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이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본래 유월절은 죄 사함에 대한 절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해방의 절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유월절은 죄 사함의 유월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의 권세, 즉 바로와 애굽으로 상징되는 모든 억압으로부터의 진정한 승리는 죄의 용서를 통해서만 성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닥의 이야기는 분리될 수 없습니다. 죄의 용서는 권세를 무너뜨리는 수단이며 권세로부터의 해방은 죄 용서를 통해 완성됩니다. 이것은 마치 거대한 교향곡의 악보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수많은 악기들이 각기 다른 선율을 연주하는 것을 보면 어떻게 이 모든 소리가 하나의 화음을 이룰 수 있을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휘자의 손끝에서 그 모든 소리가 합쳐져 웅장한 화음을 만들어내는 순간 우리는 지난 20분 동안 들어온 모든 선율이 바로 이 순간을 위해 존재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복음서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듣지만 그것들은 결국 하나의 거대한 화음을 향해 나아갑니다.
요한복음은 이 이야기를 가장 우주적인 관점에서 들려줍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이것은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이며 출애굽기의 성막 이야기입니다. 요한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찬란하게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십자가는 인간과 세상의 왕들과 사탄이 쏟아부을 수 있는 최악의 것을 하나님의 사랑이 모두 받아내고 소진시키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뵙고 싶다고 찾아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리고 외치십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것이 바로 헬라인들의 질문에 대한 답이었습니다. 온 세상은 악한 자의 권세 아래 있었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는 결정적인 승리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들리시는 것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십자가는 패배의 상징이 아니라 이 세상의 통치자를 심판하고 내쫓는 승리의 왕좌였던 것입니다. 십자가는 이방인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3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은 단순한 겸손의 모범이 아닙니다. 그 직전에 요한은 사탄이 벌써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과 사탄의 가장 악한 계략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순간입니다. 사탄이 자신의 최악을 쏟아붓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최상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또 다른 관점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반역적인 이스라엘을 향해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로마에 대항하여 혁명을 일으키려는 그들의 길이 결국 끔찍한 파멸로 이어질 것이라고 눈물로 호소하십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이미지는 마치 사나운 여우나 들뿔이 닭장을 덮칠 때 암탉이 제 몸으로 새끼들을 덮어 자신은 죽더라도 새끼들을 살리려는 처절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이 마주할 로마의 폭력이라는 심판을 자신이 대신 짊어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예수님은 세례의 순간부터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철저하게 죄인들과 자신을 동일시하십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립니다. 저 사람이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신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절정에서 그는 반역자들과 함께 죽으러 나아갑니다. 문자 그대로 역사적 진실 안에서 한 사람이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경고했던 바로 그 죽음, 즉 반역자들이 당할 그 죽음을 자신이 대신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바라바가 풀려나고 예수님이 그의 자리를 대신하며 한강도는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마땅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고 고백합니다. 무죄한 이가 유죄한 이의 죽음을 대신하는 대표적 대속의 그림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그려집니다. 마태복음에서 산상수훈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대헌장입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고 억지로 5리를 가게 하면 10리를 동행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지키기 힘든 또 하나의 도덕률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 위에서 친히 온몸으로 살아내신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다른 뺨을 돌려대셨고 로마 군인의 십자가를 지고 언덕을 오르는 추가적인 길을 걸으셨으며 온 세상을 비추는 언덕 위의 빛이 되셨습니다. 마가복음은 이 모든 것을 권력의 재정의라는 관점에서 보여줍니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의 나라에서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청했을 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통치자들은 사람들을 힘으로 누르지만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보십시오. 속죄신학이 권력의 재정의 안에 있고 권력의 재정의가 속죄신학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 둘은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승리는 인자가 자기 생명을 대속물로 내어주는 섬김을 통해 쟁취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서는 단순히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교리를 설명하기 위한 삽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안에서 살아가도록 부름받은 거대한 이야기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그의 세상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을 그 절정의 전환점으로 하는 이야기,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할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십자가는 두 개의 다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심장을 가진 한 몸입니다. 십자가는 비극적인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승리의 방식이었으며 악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는 영광스러운 시작점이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죄가 용서되었기에 어둠의 권세는 힘을 잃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해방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십자가 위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그 깊고 놀라운 사랑과 지혜를 다시 한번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승리를 통해 세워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섬김과 사랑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